버팔로야? 염소야, 현수야?
눈, 눈 감고 이렇게 놀아?
가려워? 어? 코 가려워?
응?
응? 응? 그런 표정은 뭐야?
<laughs>
아이고야.
왜 그래? <laughs>
힘, 힘 엄청 써.
혼자 노는 거야?
아빠 좀 설명해봐.
응? 왜 그래? 여기 오고 싶어? 응?
아니야, 내버려.
아직 아빠 밥 다 안 먹었는데?
뭐지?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이거 현수 매트리스.
현수 매, 매트?
아, 매트리스. 현수 실방할 때 내가 봤거든요?
우와. 응.
넘어져가지고 머리 깡 해가지고 우는데 아유 너무 불쌍해 보여.
아이고, 아팠어요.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
음, 좋은 아빠 됐네요.
네, 거금 십육만 원 드렸습니다.
<gasps> 와, 비싸다.
비, 비싸도 오래 쓰면 돼요.
십육만 원. 음. 그래, 현수야, 잘 쓰세요. 응, 아빠 고맙다고 해. 현수 머리 조심해. 에휴, 요즘, 어, 이렇게 올라가.
음, 현수.
기억하고 싶어요. 현수야, <laughs> 현수 이렇게 보니까 너무 작아 보여요. 아유, 귀여워.
우와.
아유, 아유, 아유. <laughs> 현수야, 뭐 하고 있나? 음, 음, 매트.
사 단 폴더네, 사 단 폴더.
이거 제일 좋은 거예요? 그냥 보통 거?
아, 보통이야, 그냥.
와.
뭘 꽝 해도 안 넘어지게, 넘어져도 안 아프게.
아, 그래요?
어, 그런 거야.
음, 좀 하- 열어보세요.
이거 치우고 여기 깔아야지.
음, 이거 치워요?
어, 치우고 여기다가 거실에서 깔아야지. 현수 여기서 잘 놀잖아.
음, 음, 알겠어요. 치울게요.
응.
아,
하나, 둘, 셋.
큐, 큐.
아유, 떨어져.
어, 나왔다.
아유, 나온다. 아유, 커요, 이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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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어때요? 이, 이쪽 아니에요. 이쪽. 이쪽 열어요. 이쪽.
아,
아유, 아유,
와, 들었다.
아유, 아유. 와, 예쁘다. 색깔도 예쁘네.
<laughs> 좋다.
네.
오.
그거 하지 마요. 이거 먼저 퍼봐. 좀 커 보인대, 현주 오빠?
어. 어, 근데 큰데?
어. 하나 반납해?
아니 뭘 반납해. 원래 두 개로 파는 거야.
그래? 아니, 한 개도 파는데? 와, 이거만 딱 맞는데.
어, 우리 집이 작아서 그렇구나.
어떡해. 아, 현주보다 엄마 더 좋아해. <laughs>
Đệm đệm
<coughs> 돌려봐 반.
아?
이렇게 돌려봐.
안 되는데?
돌려봐.
어, 좋네.
넓게 쓰면 되지.
어?
이걸 이렇게 좀 돌려봐.
돌려? 그러면 그, 그쪽 들어가.
다 들어가. 하나씩 들어오면 되지.
아, 맞네.
딱 맞네.
아유.
소, 소파 치우면 딱 맞아.
어. 어. 아, 그러면 넓게 쓰면 좋네.
그렇지. 넓게 써야지.
응.
딱 맞네. 그렇지.
À, cho này nó, nó, nó bò đấy, cái này nó bò nó kiểu nó không cứng.
이사를 다 생각이 있는 거야.
Yeah.
Nó đập đầu cũng đất đấy không?
Không, cái này nó không cứng thì nó bò được, còn cái kia dưới cái này nó cứng này là nó không bò được.
거기 소파를
Đây cái xốp mà, coi như cái đệm.
어. 소파? 소파 괜찮아.
소파를
이거 여기 놓으면 돼.
Em Thư,
아 그래?
어.
em Thư có đệm rồi, mai bò nhá.
아, 현수 좋은 매트, 매트,
네.
Ừ, tí cho ra bò luôn nhỉ, đang ngủ mưa, bò bò.
매트리스? 어. 이거, 이거 이동해야 돼.
À, ra bò bò nhá,
일단 여기다 놔.
đi ra bò nhá.
아, 이렇게 딱 맞지 뭐.
그치? 펼쳐봐.
Ừ.
이쪽 봐요. 이쪽. 아유, 좋네.
좋아, 좋아, 좋아.
À.
아우, 예뻐.
예쁘다.
아우, 좋아, 좋아.
어, 딱, 딱 좋다.
아우, 깨끗하고 너무 좋아. 아유, 현주야.
우리 지나가면 되고. 오케이.
현주야, 빨리 와. 좋아. 너무 좋아.
오, 현수를 위한 매트리스 엄청 넓어요. 야, 방에 거실 꽉 차네. 좋아요. 대굴대굴 굴러도 안 아플 것 같은데?
Để mua cái này cho cháu bò à.
<laughs> 예, 좋죠. 매어 이티콩?
Thích. Sạch sạch.
<laughs> 싹. 현수야, 짜잔!
짠짠, 새로운 매트.
새로운 매트예요.
<laughs> Em rồi, đập đập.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쭉쭉. 우와, 우와. 좋아, 좋아.
오, 어때?
요, 요. <laughs> 너무 좋아요.
어?
이거 뭐지? 색깔 예쁘네?
아이고 좋아해.
아유, 너무 좋아. 잘 놀아.
아, 현수 좋아?
응? 좋아.
현수야, 좋아? 아빠가 매트리스 사줬어. 아이고.
Đấy, cái, cái, cái Này nó có cái độ bám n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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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어, 너무 좋아? 이거 뭐야?
có độ bám, còn ở dưới này này nó trơn, nó cứng.
자, 이것도 있어, 현수야.
Đâu?
장난감 다 있어.
Em sẽ bò đấy. Ừ.
<laughs> 어때? 매트리스 좋아? 정신이 없어요? 이제 넘어져도 안 아프지?
Mang về cái đặt đây rồi cái đẻ đập đầu nó sợ bò qua bò ra cái đệm bò.
어? 뭐 있어?
Nói chung là đến thuốc có bị dư điếu.
<laughs> 너무 좋아? 아빠가 해줬어, 현수야. 아하, 괜찮아? 좋아? 우후, 우후.
Bao nhiêu này mấy nghìn ở hả?
아, 이제 매트리스 깔았기 때문에 뒤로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두툼해요. 오, 좋아요.
Nhé.
장인어른 <laughs> 현수랑 놀아요. 아유, 현수 좋아해? 해. 응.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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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laughs>
đi đi
오, 이거 뭐 하는 표정이야?
đi đi.
어, 조금씩 간다. 어? 간다, 현수야.
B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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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ò.
아유, 조금씩 가네. 오, 좀 이제 다리에 힘을 주네. 오, 기어갈 것 같아, 좀 있으면.
내가 기억하고 싶어.
한쪽 다리 안에서 넣고,
Trên kia chưa đuổi được.
오, 좀 있으면 기어가겠다.
다리 조심해, 아파 현재야.
Ừ. Thế.
아, 어떻게 걷는 거야? <laughs> 좀 기다려야 돼. 조금 더 연습해봐.
Ừ, giờ đây em rồi.
아하하.
놀아요.
음, 너무 좋아해.
노래 바다 생물 친구들을 만나보아요. 바닷속 세상을 빙글빙글 제 친구들 만나요. 바닷속 세상을 빙글빙글 함께 놀아요.
아유. 어?
뒤로 어떻게 저렇게 가냐? 우와. 현수야, 나와. 얘 이제 여기 후진할 수 있어가지고 뒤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못 나와? <laughs> 자꾸 뒤로만 갈 수 있어. 어, 나오나? 오, 나온다, 나온다. 빼줄까? 일로와. 나와. 못 나와? <laughs> 알아서 빼줄게. <laughs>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현수랑 같이 놀아요 지금. 아, 현수야. <laughs> 무슨 노래야? 핸드폰 벌써 보여줘요? 외할머니? <laughs> 현수 일어나가지고 지금 정신없어요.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외할아버지 노래 틀어주고. <laughs> 너무 좋아. 어? 음, 핸드폰 보니까 너무 좋아해. 음. 음. <laughs> 음? 오이, 이거 무슨 표정이야? <laughs> 음악에 맞춰 놀아? <laughs> 음. 음. 아, 로타리를 치고 바로 이제 두둑을 만들었으면은 좀 편한데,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 로타리 쳐놓고 나서 풀이 많이 올랐어요. 이 로타리 치고 비가 계속 와가지고 작업할 시간이 없었어요. 기계가 들어가면은 뭐 둘러 빠져가지고 나오지를 못하고 이래가지고 작업을 못하고 이랬거든요. 그래 놨더니 그냥 풀이 엄청 올랐어요. 기계로 갖고 로타리를 한번 더 쳐주면 좋은데, 아이, 그냥 빨리 구글기로 땅 파고 그냥 두둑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하, 너무 더워. 어, 지금 선풍기 켰습니다. 어, 시원한 바람도 불고, 어, 좋습니다. 와, 너무 그냥 바람이 안 불고 막 이러니까 너무 더워갖고 땀이 줄줄줄 흐릅니다. 아, 와이프가 모종 잔뜩 사가지고 왔습니다. 아, 뭐야, 상추 다 죽었네. 이거 사왔어? 상태가 안 좋은데? 청상추. 요새 너무 더우니까 모종상에서도 <laughs> 모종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야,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사도 없어.
안 사도 없어?
응.
야, 이것도 없어?
어.
이건 양배추, 브로콜리, 배추 심으려고 배추도 샀습니다.
브로콜리.
이거는 알이 노랗게 꽉 차는 황금 배추입니다. 황금 배추. 어, 다섯 판. 이번에는 저희 한 오백 주 정도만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
와, 여러분 너무 덥습니다. 그, 그러니까 지금 시원하는 수박 자두 어, 시장 가서 오이 파냐고 오와 호박 샀어요.
아, 오이 팔고 수박 사가지고 왔어요?
<laughs>
<laughs> 잘했네.
네, 예, 만들어 để mua dưa hấu ấy mẹ.
예.
우리는 세 명, <laughs> 세 명, 어, 전통시장 가서 오이 한 박스 팔고 그 돈, 그 돈으로
아, 이게 놓아, 놓아.
어.
수박 샀습니다. 지금 시원하게 먹습니다.
잘했네.
와, 진짜 대박이에요. 오이 요즘 안 쓰고 맛있어요.
이만 원 하면 되겠다, 다 그냥.
네네.
아니, 내가 왔는 외국 분들이 뭐 이만 원이나마나 아주 응, 뭐 덤도 없는데 무슨.
<laughs>
그래서 아니, 열 개씩 났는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네, 열 개씩,
내가 만,
열 개씩, 열두 개, 열한 개도 있어요. 열 개 사주세요. <laughs> 오늘 시장 와서 오이 파는데 네, 여기 사장님 도와줘요. 아유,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아요.
어.
오천 원이에요. 열 개 오천 원이에요.
아니, 근데 이거 열 개. 그러니까. 안 빼줘요?
예?
이천 원만 빼달래.
이천 원?
응.
다 사면요?
응.
네.
만 팔천 원.
네, 그러면 다 가져가세요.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팔아주는 거야. 말라고. 아유, 예뻐라.
<laughs>
겨울 내내 먹어야지.
네.
뭐 오이가 뭐 겨울 내내 먹을 수 있나?
Mẹ cho vào mẹ. Cho hết rồi mẹ. 엄마 담아주세요.
이거 붙잡아봐.
네. 아유, 사장님 많이 도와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응. 팔아주느라고 내가
네, 감사합니다.
새 왔어 이거 팔러.
<laughs> 세 명.
됐어요.
감사합니다.
응. 됐어. 안 뺏어도 돼.
아, 이, 이천 원 드릴까요?
아니, 됐어요. 맞아.
아, 네.
아유, 착해.
<laughs> 감사합니다.
내 식구가 응.
맛있게 드세요. <laughs> 세 개. <laughs> 아유, 오이 금방 파니까 건, 건, 엄청 감사합니다. 에.
Cho bà cụ đồng nào.
어? 여러분, 오늘 이만 원 벌었어요. 오이 파는 거. 와, 엄청 좋아합니다. 엄마 너무 행복해요. 태경이야. Lần đầu tiên <laughs> ra chợ bán hàng.
Lần đầu tiên ra chợ bán.
처음 이렇게 시장 와서 오이 파는데 너무 좋아합니다. 엄마 너무 좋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이 팔았으니까 수박 하나 사고 싶어요. 엄마 수박 먹고 싶다고. 사장님, 수박 어떻게 팔아요?
하나에
큰 거 만 원이요? 작은 거 오천 원이에요? 어, 큰 거 하나 주세요. 아유,
골라서 만 원.
이거 만 원이에요? 이거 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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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있어요? 저 안 먹어봤는데요.
이거 만 원씩, 이게,
어떤 거 맛있어요?
이런 거 만 원짜리니까, 근데, 어, 아유, 이거 만 원 좀 넘는 건데, 이거 뭐.
아유, 주세요.
이거 진짜 기가 막히게 이거네.
아,
아유, 이거, 이거 진짜 가- 가져가야. 이거, 이거 돌렸으니까 한 입으로 도말할 수 없잖아.
예.
에휴.
어유, 크다. 요즘 수박 어떠세요? 맛이 몰라요. 어느 시장 와서 뭐야 안 줘요 뭐? 아버지 와서 구경해요. 뭐, 뭐, mang quả đi 뭐?
예? 아주 맛있게 잘 익었어.
에. 일단 큰 것만 고르지 뭐 어떻게 맛이 몰라요.
Ngô.
오이 이만 원 팔고 지금 만 원 수박 삽니다.
골라.
만 원이.
Đây là nhà chưa ông chồng nè.
이거 사장님 안 심었죠? 이거 장사하는 거죠?
예. 아니야, 우리 심어서 직접 빼는 거야.
어, 진짜요?
아유. 아, 이거, 이거 만 원씩 파는 사람이 어딨나, 지금.
와. <laughs>
저 시중에 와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해야 먹어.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지금 오이 팔아서 어, 수박 샀어요.
Nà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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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ổi thùng dưa lấy một quả dưa hấu nè.
아, <laughs> 아버지는 오이 한 박스 팔아서 이거 수박 하나 샀냐. <laughs> 아유, 커요. 아버지 좋아요.
À.
태경 뭐?
Đấy.
<laughs>
Đổi một thùng dưa đấy nãy.
Nãy ăn
돈 벌었대. <laughs> 아버지 돈 벌었다. <laughs> 좋아합니다.
chốc mà nắng là làm một miếng là mà hát ruột.
좀 이따가 어, 일할 때 너무 힘들대. 한 입 먹으면 진짜 시원해요.
Ừ. Thế là mai là đi chợ tốt đấy.
<laughs> 내일도 시장 와요.
Lại đi bán dưa.
<laughs>
Bán dưa lại mua dưa. <laughs>
가요. 지금도 우리 밭에 가서 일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Này này.
수박 사서 지금 바로 어, 뭐, 뭐, 뭐야? 못 먹기?
Món này.
뭐야?
Ừ.
아, 아버지 그렇게 자르려고 합니다. 매야, 뭐 dưa hấu? 엄마 수화 수박 드세요. 어떻게? 아유,
Trời.
Ngang quả dưa ra không bỏ.
걱정합니다. 못 먹을까요? <laughs> 수박 만 원이에요. 만 원 수박. 아유, 와!
Ừ.
Ngon quá.
아, 맛있겠다.
Đẹp đấy nhỉ.
어, 어, 씨앗 많이 없고, 어, 괜찮아요.
Lấy lấy cái lấy cái cái, cái túi.
어, mẹ vào lấy túi bóng mẹ. 엄마 봉투 하나 가져와서 밭에 갈 때 가져가서 먹습니다. 밭에서 먹으면 맛있겠어요. 아버지 수박 어, 자르는 손실 있죠? <laughs>
Cái xe này nhỏ lắm đấy.
아,
Quả này bị bị tàn tật.
아, 이거는 이렇게 못 먹는 쪽도 있어요. 좀 뭔가 파치? 이 수박은 파치? <laughs> 파치 수박. <laughs> 와, thử không ngon không? 아버지 드셔보세요.
À, quả này bị này.
Bao nhiêu túi bóng đâu hết.
엄마는 이거 냉장고 놓고 점심때 좀 시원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 드셔보세요. Vị nào bố?
Ngon đó.
오, 단다.
Ừ.
Ngọt quá. Ngon không bố?
Ngọt nhưng mà không có nước nó vừa phải, không không như cái loại kia nó nước nó nhiều hay nó bơm nước.
Ngon.
Ồ, ngon. 어, 맛있어요. 시원해요.
Dầu xấu mã tí cho ngon rồi.
Này chất lượng vừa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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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ải cái gì cả.
음, 안 예쁜데 맛있네요. 어, 다양해요. 뭐 보자 좀 그런가 보여. <laughs> 아버지 칼 내리세요. <laughs> 무서워 보여요. 맛있게 드세요. 몸에 안 ngon nha.
Ừ.
아유, 다양해요. 오늘 어, 오이 팔아서 지금 수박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Hôm nay bán dưa xong rồi ăn dưa hấu ngon quá cả nhà. Bán dưa chuột ăn dưa hấu tuyệt vời. <laughs> 여러분 그런 느낌. 열심히 사서 우리는 버는 돈 맛있는 건 사서 먹는 게 진짜 맛있습니다. 와, 수박 맛있겠어요.
오, 시원해.
어, 시원하죠?
아,
어, 일 힘들게 하고 지금 시원하는 수박 많이 드세요. 여러분 오늘 뭐 하세요? 와, 시원한 수박 많이 드세요. 내가 cắt nhỏ nhỏ to quá. 엄마 너무 크게 크게 자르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네. 아, 손 씻었어요? 뭐 rửa tay chưa?
그냥, 그냥 먹어도 돼.
<laughs> 아버지 손 아, 아까 비료 만졌는데요. <laughs> 뭐 뭐라 판정만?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à? 괜찮아요. 다 먹어.
그지야.
나사 못 답.
맛, 맛.
<laughs> 음,
네.
나사 못 답.
마사.
Mát mát.
음, 음. 시원해요, 시원해요. 시원한 수박 드세요.
어, 이거 맛있다.
그거 베트남 차예요. 그 나무 엄마 가져와서 차 끓여서 지금 뜨거우면은 맛있게 시원하게 먹습니다.
우와.
오, 시원해요. 와.
우와. 음.
맛있죠?
달다.
어.
맛있어.
많이 드세요.
네.
여러분, 수박 먹습니다. 짠! 음! 와, 시원하다. 맛있네.
엄청 시원해.
음. Ngon à. Ngon bố. À, miếng bố, miếng mẹ to thế. Ăn kiểu này dễ này bố này.
나 맨 처음에 근데 이게 코카콜라 병에 이렇게 들어있잖아.
Ừ. Ừ.
근데 콜라인 줄 알았어.
Ừ.
조금 어두우니까 코카, 아 코카.
Ừ.
근데 좀 이상해. 색깔이 누래. <laughs> 오줌 색깔처럼.
Ừ.
이게 뭐지? <laughs> 했는데 보니까 차야, 차. 어두우니까 콜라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많이 먹어요.
어, 저거 풀 빨리 다 제거해야겠어. 풀 너무 크면은 기계도 안 들어가.
너무 quá.
이게 계속 버텨.
트럭터 한번 이겨.
아니, 몇 평 되지도 않는데 뭔 트랙터를 빌려. 빨리 한번 갈아버리면 되지. 트랙터 빌리는 시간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또 빨리 한번 치고, 저 바깥으로는 풀 제거해야 돼.
Mẹ nấu không bố?
그래야지 농사 되지.
Cắt miếng thế nhá. Bố. 하나 더 먹어.
야, 하나 더. 이렇게 길게 잘라.
어이씨. 자두 빨라. 어이. 보세요. 얼마나 맛있어.
우와.
맨 아버지. 한, 한 명씩 한 입. 엄마.
그렇지.
현수 아빠. 자두 제일 작아요. 와, 맛있겠다.
음, 달다.
와, 뭐야. 음. 와, 시원해.
아, 진짜 밭에서 일하고 너무 뜨거운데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와, 잘 시원해. 수박 살 때 그 사장님도 아깝고, 아, 이거 너무 크고 만 원 팔면 아깝다고 그렇게 말, 말했어요.
만 원에 팔았다고?
만 원이야, 이거.
진짜?
응.
싸다.
싸?
음.
뭐, 제일 큰 거 자두 가져갔어요. 우리 가져갈 때 맛없어 아닐까? <laughs>
음. 이거 만 원이면 너무 싼데?
음.
다 이만 원에. 나 저번에 이만 원 이천 원짜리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는데. 좀 맛없어 보여가지고. 이거는 줄무늬가 선명하네.
아니, 이거는 문제 있어요. 파티예요.
아, 파치?
아, 파티예요. 보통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만 원이구나.
모양이 안 예뻐요.
아, 그러네.
음.
그 여기 집 좀 작아졌구나.
음.
만 원 아깝게 샀다. <laughs> 맛있는데. <laughs>
그렇게도 맛있네.
어. 모양 못생겨도 맛있네.
와, 시원해. 와, 여러분 풀 엄청나요. 여기 지난번 어, 심는 고구마 밭. 어, 풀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현수 아빠 이렇게 길게 한번 로타리 쳐요. 그러면은 풀 죽어져요. 어, 농사 진짜 풀 보기 너무 싫어요. 잘 하네요. <laughs> 이렇게 한번 파면은 풀 죽어요.
아, 저희는 지금 뭐 트랙터 빌릴 여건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요거 로타리 쳐놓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지금 이제 땅을 좀 들어 올려야 되거든요. 어, 일반 로타리 날이 아니고 요거는 구글기 날이에요. 사십팔 센티미터 구글기 날을 지금 이제 장착해서 쓰는 거고, 구글기 날은 땅이 이제 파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로타리 날은 그냥 겉흙만 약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만 이제 로타리 쳐주고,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기름 파봐야 십 센티미터예요. 근데 구글기 날은 어, 한 번 치면은 요 정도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한 번 치면은 들어가는 깊이가, 구글기 날은 요거 이제 한 번 치면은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바로 들어갑니다. 이만큼 들어가요. 어, 제가 손바닥이 한 이십 센티미터? 예, 정도 되는데 여기 한 요만큼 들어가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갑니다. 두 번 치면은 요렇게 돼요. 그래서 뭐 고랑 하나짜리, 이거 이제 한 줄 심기 할 때는 고랑 하나짜리는 한 두 번만 왔다 가도 두둑이 예쁘게 만들어집니다. 여기는 높죠? 엄청 높죠? 너무 높아서 좀 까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한 세 번 갔나? 네, 장인어른 지금 이렇게 편안히 쉬고 계십니다. 한낮에 <laughs> 너무 더워서 식사하시고 <laughs> 코 골면서 주무십니다. <laughs>